또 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승주는 아침에 칠백 칼로리, 점심에 팔백 칼로리를 섭취하였습니다. 이것은 승주 하, 승주의 하루 권장 열량의 오분의 삼입니다. 승주의 하루 권장 열량은 얼마입니까? 자, 기준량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네모로 표시해 줍니다. 비교량은 아침에 칠백 칼로리 먹고 점심에 팔백 칼로리를 먹었으니 칠백 더하기 칠백 더하기 팔백을 하면 천오백이 나오기 때문에 천오백입니다. 비교량은. 비율은 오분의 삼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비교량은, 예, 기준량 분의 비교량이기 때문에 네모분의 천오백은 오분의 삼입니다. 자, 삼에다가 오백을 곱해주면 오천, 아니, 천오백이 되기 때문에 삼에다가 곱하기 오백을 해줍니다. 그러면 삼과, 삼과 똑같이 오도 곱하기 오백을 해줍니다. 오에다가 오백을 곱해주면 이천오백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모는 이천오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승주의 하루 권장 열량은 이천오백 칼로리입니다.